오빠, 요새 날씨 너무 좋지 않아?
맞아, 날씨가 너무 좋지.
음, 확실히 레드 와인보다는 화이트 와인 생각이 훨씬 더 많이 나더라고. 그래서 시원하게 칠링된 화이트 와인을 이렇게 샤르르 따라서 마시면은 기분도 너무 좋고, 이맘때쯤 되면은 이천이십일 년 빈티지, 이십이 년 빈티지, 이십삼 년 빈티지 화이트 와인들이 먹기 좋게끔 잘 숙성이 돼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오늘 준비한 게 있어.
무엇을 준비했어?
이탈리아 삼, 사만 원대 화이트 와인 무려 다섯 종을 추천해 드리려고. 내가 정말로 아끼고 아끼고 했던 와인들인데 구독자분들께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할게. 지금 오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마시면은 참 좋을 것 같은 화이트 와인을 다섯 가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, 우리도 이태리포도 고객님들께 약 오, 육 년 동안 꾸준히 소개시켜 드렸던 와인들인데 요새 최근에 또 다시 마셔보고 하니까 너무 맛있게 잘 숙성됐고 그 안에서도 굉장히 좋은 빈티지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와인들 다섯 가지를 소개해 보도록 하고, 그 안에서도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도 그러면 성정아 소믈리에가 가장 좋아하는 와인이 어떤 와인이냐고도 여쭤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와인부터 순서대로 소개해 보도록 할게. 첫 번째 와인은 미나이아 가비. 내가 개인적으로도 정말 좋아하고 이태리 포도를 오픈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육 년 동안 꾸준히 고객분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와인이야. 그래서 예전에 구매하셨던 분들도 아주 오랜만에 연락하셔가지고 미나이아 가비 아직도 있나요? 미나이아 가비 구매할 수 있나요? 이렇게 말씀을 하실 정도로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고 개인적으로도 정말 좋아하는 가비이지. 라벨이 엄청 고급스럽지. 그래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라벨처럼 와인이 굉장히 기품이 있고, 가비도 와이너리에 따라서 맛이 다른데 이 미나이아 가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남성적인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스타일의 가비야. 근데 하지만 그 안에서도 굉장히 신선한 과실미 같은 게 잘 느껴지는데, 서양 배라든지 잘 익은 사과향이라든지 그리고 핵과일류의 과실미를 잘 느낄 수 있고, 미네랄 역시 풍부한 스타일이고 산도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전체적인 하모니가 뛰어난 스타일의 가비야. 이 가비 같은 경우에는 이탈리아 와인 평가기관인 비벤다에서도 항상 칭퀘 그라폴리라고 해서 만점을 받고 있는 와인이고, 특히 해산물류와 굉장히 잘 어울려. 그래서 익힌 해산물류랑 먹었을 때 그 마리아주를 훨씬 더 좋게 느낄 수가 있어서 문어 숙회랑 먹을 때도 잘 어울리고, 봉골레 파스타 역시 잘 어울리고, 그리고 약간 오일리한 그런 파스타 종류나 에피타이저랑 같이 매칭을 해서 먹으면 굉장히 좋은 와인이지. 가장 내가 좋아하는 삼, 사만 원대 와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미나이아 가비.
그리고 두 번째로 내가 추천하는 화이트 와인은 바로 로에로아르네이스. 자, 마르치아노 아보나 로에로아르네이스인데, 마르치아노 아보나 같은 경우에는 바롤로 생산자로도 굉장히 유명한 와이너리인데, 이 로에로 아르네이스를 마시는 순간 와, 이 로에로 아르네이스는 나뿐만 아니라 우리 이태리포도 고객님들은 다 드셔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인스타그램에도 그렇게 글을 쓴 적이 있었는데, 구매를 하고 가셔서 굉장히 좋은 코멘트를 주셨던 와인 중에 하나이고, 아르네이스라고 하는 와인은 정말 이 로에로의 화이트 와인의 왕이라고 그렇게 불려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화려한 스타일의 와인이야. 그래서 이 마르치아노 아보나의 로에로아르네이스 같은 경우에는 풍성한 아로마를 가지고 있어 그 안에서 느껴지는 신선한 과실미, fresh한 꽃향이라든지 허브향 같은 경우도 복합적으로 풍성하게 피어나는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이고, 코에서 맡았던 향을 입안에서도 동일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스타일의 와인이지. 그래서 이 와인을 마실 때 기분이 계속해서 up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고, 이 와인을 딱 표현을 하자면은 굉장히 살아있는 것 같은 생동감이 넘치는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이어가지고 신선한 샐러드, 부라타 치즈라든지 부팔라 치즈 샐러드하고 같이 먹어도 잘 어울리고, 나는 개인적으로 감자튀김 같은 거랑 같이 약간 기름져 있는 튀김류의 음식이랑 같이 먹었을 때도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마르치아노 아보나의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에는 에피타이저 또는 이제 식전주로 마셨을 때 스타트하기에 좋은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이야. 그리고 세 번째 와인. 세 번째 와인은 프라 오또 소아베클라시코. 이 프라라고 하는 생산자는 소아베클라시코 생산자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굉장히 유명한 생산자야. 이태리포도에서도 다른 소아베 클라시코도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하기는 한데, 이천이십이 년 빈티지 자체가 원체 좋고 지금 마시기 좋게끔 정말 잘 숙성되어 있더라고요. 이 와인은 우리가 잠시 후에 같이 테스팅 해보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. 와인. 네 번째 와인은 카살레 데 질리오라고 해서 라치오, 로마가 속해 있는 라치오라고 하는 주를 대표하는 와이너리야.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애정이 있는 와이너리인데, 이천오 년에 내가 이탈리아로 처음 와인 유학을 갔을 때 소믈리에 코스가 딱 시작되고 나서 처음으로 방문했던 와이너리가 바로 이 카살레 데 질리오라고 하는 와이너리인데, 여기가 화이트 와인을 정말 잘 만들고 라치오를 대표하는 와이너리인 것처럼 라치오에서 촬영을 했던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라고 하는 그 영화에서도 이 와이너리에 와인이 등장을 했었고, 또 내가 개인적으로도 되게 재밌게 봤던 두 교황이라고 하는 이제 넷플릭스 작품에서도 이 와이너리의 와인이 이렇게 등장을 한 걸 볼 수 있어. 그만큼 라치오에서 명성이 있는 와이너리고 라치오를 대표하는 그러한 와이너리이지. 이 와이너리가 화이트 와인을 정말 잘 만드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엔트리급인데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 사트리코라고 하는 화이트 와인이야. 그래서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국제 품종 두 가지야 토착 품종 한 가지가 블렌딩돼서 만들어졌는데, 쇼비뇽, 샤도네이, 그리고 트레피아노 잘로라고 하는 포도 품종 세 가지가 블렌딩되어서 만들어져 있고, 와인 자체가 굉장히 생기 있는 스타일의 와인이고 이 각자 포도 품종의 캐릭터들을 잘 살려서 조화롭게 만들어진 와인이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 빈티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더 잘 느껴지는 스타일이고, 쇼비뇽의 향 같은 경우도 조금 지배적으로 느껴지는 스타일이고 해서 이 와인을 딱 시원하게 칠링을 해서 마시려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랐던 음식이 아스파라거스. 오월달이 또 아스파라거스의 철이기도 하잖아. 아주 신선한 아스파라거스를 잘 구워서 거기다 수란을 딱 올려서 올리브오일 한 바퀴 쫙 돌린 다음에 같이 이 와인이랑 먹으면 너무 잘 어울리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. 사트리코라고 하는 와인은 우리가 이제 퇴근을 했어. 막 힘들게 피곤한데 냉장고에 시원하게 칠링이 되어져 있는 거를 샤르르르 따라가지고 딱 마시는 동안 갑자기 레드불을 마신 것처럼 <laughs> 활력이 솟는 그런 생기가 있는 스타일의 와인이에요. 그래서 카살레 델 질리오 사트리코 이천이십삼 년 빈티지는 지금부터 팔월 달까지 마시기에 굉장히 훌륭한 화이트 와인이죠. 그리고 마지막 와인, 마지막 와인은 이탈리아 시칠리아를 대표하는 와이너리 중에 카루소의 미니니라고 유기농 와이너리야. 이 와이너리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와인을 생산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지비뽀라고 하는 시칠리아 토착 품종으로 해서 만들어진 삐뽀라고 <laughs> 하는 와인이 있어. 그래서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도 좋아하긴 하지만 우리 고객님들께서 더 좋아하시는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이지. 짠! 라벨도 너무 예쁘지. 카루소의 미니니의 이제 삐뽀 지비뽀. 그래서 지비뽀에서 삐뽀라고 하는 와인의 명칭을 이렇게 주어서 만들어진 와인이고, 이 지비뽀라고 하는 포도 품종을 이제 다른 말로 하면은 모스카토 디 알레산드로, 그래서 모스카토 달레산드로라고 불려지는데 아로마 자체는 모스카토 같은 향을 느낄 수가 있어. 굉장히 신선한 꽃향, 향기로운 꽃향, 달콤한 과실미를 느낄 수 있는데, 하지만 마셨을 때의 느낌은 드라이한 스타일이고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이어가지고 고객님들께서 더 선호를 하시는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인 것 같아.
이 비뽀 지비뽀 같은 경우에는 열대 과실미도 잘 느껴지고 리치 향도 느껴지고 약간 시트러스한 계열의 그런 zest 향 같은 경우도 잘 느껴지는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이고, 특히 이 안에서 느낄 수 있는 뭐 달콤한 복숭아 향이라든지 살구 향이라든지 그런 핵과일류의 과실미도 잘 느껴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향 자체가 호감이 가는 스타일이어서 좋아하시는 것 같고, 지금 오월 달부터 해가지고 팔월 달까지 시원하게 칠링해서 마셔도 좋은 스타일의 와인이지. 그래서 튀김 종류, 뭐 깔라마리 튀김이라든지 새우튀김하고도 잘 어울리고, 나는 개인적으로 분식하고 분식에 있는 튀김 종류들이나 아니면 매콤한 떡볶이하고도 먹어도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이라고 생각을 해. 그래서 마지막 와인은 까루소의 미니니의 비뽀 지비뽀. 그래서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다섯 가지의 와인을 추천해 드렸고, 우리가 한 가지는 또 마셔봐야 <laughs> 되니까 다 마셔보긴 했지만 오늘 같이 테스팅 해보고 싶은 와인은 바로 프라 오또 소아베클라시코 이천이십이 년 빈티지야. 그래서 지금 마시기 너무 좋게 숙성이 돼 있어가지고 내가 아주 맛있게 칠링을 해 놓았어. 그래서 한번 같이 테스팅 해보도록 하자. 프라 오또 소아베클라시코 디오씨 등급의 와인이고 알코올 도수는 십이 도. 그래서 마시기도 더 편한 것 같아요. 알코올 도수가 너무 높지도 않고. 이렇게 스크류캡 같은 경우에는 양대훈 소믈리에가 알려줬는데 절대 위를 따는 게 아니래. 밑에를 잡고서 이렇게 딱 돌려야지만 쉽게 딸 수 있는 와인이라고 <laughs> 하더라고. 이거는 스크류캡으로 돼 있어서 장기 숙성을 해서 마시는 와인이 아니고 출시돼서부터 오 년 안으로 마시면은 맛있게 마실 수 있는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이야. 짠! 역시 오늘도 아르케 글라스와 함께. 오, 색깔 봐. 예쁘다. 이 포도 품종은 가르가네라고 해서 소아베를 만들 때 사용하는 포도 품종이고 또 백 퍼센트로 해서 만들어진 와인이야. 컬러 같은 경우는 연한 골드 컬러를 띠고 있는 스타일이고 조금 차갑게 칠링이 되어서 와인잔의 온도가 조금 낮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향 자체는 굉장히 잘 느껴진다. 음.
역시 향을 잘 잡아내는 아르케 글라스.
맞아요. 아르케 글라스가 향을 너무 잘 잡아내요. 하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향 자체가 진짜 풍부하고, 처음으로 느껴지는 거는 시트러스한 과실의 그런 껍질 향 같은 거, zest 향 같은 게 잘 느껴지고, 어, 자스민 향도 잘 느껴지고 있고, 과실미도 딱딱한 복숭아 향 같은 경우도 느껴지는 스타일인 것 같아. 아주 미세하게 patchouli한 느낌도 있긴 한데 그 향이 과실미하고 굉장히 잘 어우러져 가지고 기분 좋은 향기로 느껴지고 있어.
온도가 굉장히 낮은데도 향 자체는 잘 느껴지는 스타일이다. 이천이십이 년 빈티지가 확실히 작년에 마셨을 때도 좋기는 했지만 지금 봄 시즌이 오고 나서부터 더 맛있게 잘 익어서 마시기 더 좋은 것 같고, 확실히 이제 좀 따뜻한 기운이 있을 때 이렇게 아로마가 풍부한 화이트 와인을 마시는 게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음, 향이 너무 잘 피어오른다. 음, 음. 이 프라 오또 소아베 클라시코도 코에서 느꼈던 그런 향이 입안에서도 그런 과실미 같은 게 동일하게 잘 전달이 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딱 입에 넣었을 때도 신선하면서도 산도가 예뻐. 산도가 엄청 화사한 스타일은 아닌데 예쁘게 사르르 녹아, 녹아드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 와인은 와인을 단독으로 마셔도 좋긴 하지만 음식이 딱 생각나는, 그래서 맛있는 생선 요리, 그리고 막 뭐 가자미 구이라든지 농어라든지 그러한 것들과 같이 매칭을 해서 먹으면은 와인의 퍼포먼스도 훨씬 더 좋아질 것 같고 그 음식의 퀄리티도 훨씬 더 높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전달해 주는 스타일의 와인이야. 사만 원대인데 <laughs> 사만 원대인데 그런 멋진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다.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는 다섯 가지 와인들은 오크 숙성을 전혀 하지 않았고 스테인레스 스틸 탱크에서 아주 짧게 숙성을 한 다음에 병입을 해서 온도를 잘 유지한 다음에 이렇게 출시가 되는 와인인데 그, 그 고유만의 캐릭터를 잘 살려서 만들어졌고, 프라 오토는 지금 마셔도 너무 맛있다. 어, 지금 향이 훨씬 더 좋아. 프라 오토는 오픈을 해서 한 병을 다 마실 때까지 그 향이 다채롭게 피어오르면서 지속적으로 좋은 아로마를 느낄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. 포도 본연의 향을 잘 느낄 수도 있고 포도가 숙성되는 과정에서 변화하는 그런 향들을 잘 품고 있는 예쁜 스타일의 프라오토야. 나는 이거를 잠봉베르 샌드위치랑 같이 먹어도 잘 어울리고 빠니니 치즈가 많이 들어가고 모르타델라 햄도 들어가고 한 빠니니랑 같이 먹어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. 이렇게 개인적으로도 참 좋아하고 이태리포도 고객님들께 육 년 동안 큰 사랑을 받았던 화이트 와인을 추천해 드렸고요. 생기가 넘치는 오월부터 무더워질 여름에도 맛있는 화이트 와인 드시면서 구독자님들께서도 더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더욱 맛있고 더욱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인을
사람처럼, 와인처럼.
사람을.
네.